추방된 것 같았던 코로나십구 바이러스가 아직도 인류를 괴롭히고 있습니다. 미국 내에서도 코로나십구 바이러스에 감염돼 중증으로 입원하는 환자들이 다시 증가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연방질병통제예방센터는 칠월 십오일에 끝난 한 주간 미국 내에서 코로나십구 바이러스에 감염돼 중증으로 입원한 환자들이 칠천백구 명으로 보고됐다고 밝혔습니다. 이는 전주까지의 육천오백 명 안팎에서 십 퍼센트 이상 증가한 것이어서 보건당국을 긴장시키고 있습니다. 인구가 가장 많은 캘리포니아에서 이 주간에 천백구십오 명이 코로나십구 바이러스에 감염돼 입원했습니다. 플로리다에서는 천백구십칠 명이, 텍사스에서는 육백오십일 명이 중증으로 입원해 세 개 주들에서 주로 발생했습니다. 이 주간에 중증 입원 환자들은 뉴욕이 사백삼 명, 버지니아는 백이십이 명, 메릴랜드는 칠십오 명으로 나타났습니다. 이와 함께 응급실에 실려온 환자들 중에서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으로 확진된 비율을 보면 칠월 이십일일 현재 영 점 칠삼 퍼센트로 한 달 전에 영 점 사구 퍼센트에서 크게 늘어났습니다. 중증 입원 환자들이 십 퍼센트 이상 늘어났고 응급실 방문 환자들 중에 확진 비율이 높아져 씨디씨를 비롯한 연방과 지역 보건당국이 경계령을 내리고 있습니다. 다만 일 년 전인 지난해 칠월부터 올 일월까지는 코로나십구 바이러스에 감염돼 중증으로 입원한 환자들이 한 주간 무려 사만 오천 명 안팎이었던 것에 비하면 현재는 그보다 육분의 일 수준이어서 코로나 공포까지 재현되지는 않고 있습니다. 그러나 지난 이 년 동안에도 여름철 증가세가 늦가을과 겨울철 기승을 부리는 조짐을 보였다는 점에서 안심하고 넘어가지 못하고 있는 것으로 씨비에스 뉴스가 보도했습니다. 더욱이 보건당국이 가장 우려하는 확산 시기는 늦가을부터 겨울철이어서 경계를 늦추지 못하고 있습니다. 씨디씨를 비롯한 보건당국은 늦가을인 십일월부터 겨울철인 새해 일월 중순까지 코로나십구 바이러스가 다시 기승을 부릴 수 있는 시기로 보고 대처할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보건당국은 앞으로의 코로나십구 바이러스의 변이에 더 효율적으로 대응할 수 있게 업데이트하는 백신을 구월 말부터 접종할 태세를 보이고 있다고 씨비에스 뉴스가 전했습니다. 현재 코로나십구 바이러스의 변이는 오미크론과 같이 압도하는 변이가 없어진 대신 오미크론의 하위 변이들은 엑스비비 등으로 나뉘고 있는데 이에 대처하는 새 백신을 구월 말부터 접종하도록 권고해 겨울철 확산을 막는다는 방침으로 보입니다.